그건 아무도 모르죠. 장담할 수도 없어요. 이 다이아 뽑기처럼 여러 번 기회가 있는 게 아니고 딱 한 방인지라 그 뭐 또 장담할 수가 없죠.
띵. 자, 우리 탕윤님 거, 제가 여태껏 우리 다봉님 거를, 계정이 여러 개시라, 영변영인 한 5번 누른 것 같아요. 다 실패했는데, 오늘 6번째? 아니면 7번째 도전이 되는 것 같아요. 요거 실패하면은 그동안 실패한 것도 있고 해서 제가 타킹을 쓰도록 할게요. 깔끔하네. 아무것도 없어. 요거 한 번 있네. 자, 가자. 못 들은 걸로. 채팅창은 안 보고 못 들은 걸로. 자, 돌립니다. 자, 가볼게요. 우리 다봉님 거하고 안쌤 거는 언제나 눌러도 떨려. 언제나. 맞아. 우리 다봉님 하나 줘야지. 영변도 주고 영인도 주고 다 줘야지. 여태 1년 넘게 했는데. 응? 제가 얘기를 안 드렸지만 항상 항상 떨렸어요. 우리 안쌤 거하고 다봉님 거는. 아직 제가 이를 다 해드린 게 없어서. 자, 확인해 볼게요. 띵. 이야, 또 안 치네. 또 안 친다, 또 안 친다.
아, 벌칙이 있었나? 아, 벌칙이 있었죠? 생각 까먹고 있었네. 그 벌칙을 끝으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할게요.
솔직히 반반이었죠. 뭐 쓰게 된다면 미친 척하고 한번 쓸 생각이었죠. 쓰고 난 뒤 기분, 아유, 니가 써봐, 이씨. 뒤질라.
아니, 뭐 누구 걸 킵해요? 아니에요. 스타킹. 스타킹. 새 거예요, 새 거. 어? 야, 이거를 이렇게 쓸 줄이야. 야, 이걸 이렇게 쓰냐? 어? 아, 새 거라니까요. 잠깐만. 근데 이거 팬티 스타킹인데? 아니, 팬티 스타킹이야. 이거 어떻게 뒤집었어? 난 팬티인지도 몰랐네. 한쪽만 넣으면 되는 건가, 이거? 여기 들어가? 아니, 누가 두고 간 건 맞아요. 맞는데, 이게 누가 두고 간지 몰라. 누구 건지도 모르고, 하여튼 새 거예요. 새 거면 됐지. 신었던 것도 아닌데. 자, 이거 끝으로 저는 인사드리고 내일 찾아뵐게요. 자, 이거는 다시 보기는 없을 거예요. 잠글 거예요, 이거. 아니, 어디 쪽이야, 이거? 이쪽이야? 띵. 이쪽인가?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? 자, 이렇게 아무것도 안 보여, 이거.
자, 이 끝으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할게요. 고맙습니다. 우리 다봉님 다음에 꼭 나오실 거예요. 자, 모두 고맙고요. 저는 내일 또 찾아뵐게요.
GS 마리유님 별풍선 3개.